안녕하세요. 냉정역 동원비스타 이현진 팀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현진 팀장님, 예, 반갑습니다.
네.
그 실장님 소개해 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냉정역 비스타 동원의 최정원 실장입니다.
아, 최종원 실장님.
반갑습니다. 네.
냉정역 비스타 동원. 요 실장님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
어, 네. 냉정역에 위치하고 있는 비스타 동원. 여기는 이제 세대수는 작지만, 여기 지금 백이십 세대 해서 일 차분, 네.
대수가 몇 개인데요? 백이십 개입니까?
네네.
예.
일 차분으로 지금 하고 있고요.
아,
이 차는 지금 현재 부지가 이미 다 터가 닦여 있고요.
옆, 음. 아, 이쪽에 있는가 보네. 예, 예.
네네네. 그리고 또 삼 차 지금 예정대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세대수가 아마 일 차, 이 차, 삼 차 가게 되면은 꽤 큰 오륙백 세대 정도 되는 이제 대단지로 갈 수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음, 네. 타입은 뭐가 있습니까?
타입으로는 칠십육 타입의 서른 평하고요. 그 다음에 팔십사 타입의 서른네 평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네요.
네, 두 가지 타입으로.
입주는 언제입니까?
네, 입주는 내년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입주 예정입니다.
예. 예. 입주 예정이네.
네.
팀장, 그러면 요 분양가 얼마입니까?
네. 분양가가 칠십육 타입 같은 경우는 이제 오억 사천부터 시작을 해서 평당 한 천칠백만 원 후반대가 되고요.
예. 예. 예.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육억 천으로 시작을 하니까 그것도 역시 한 천칠백만 원대 정도?
천칠백만 원대 시작이네.
예, 예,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 보이는데 저기 저 어딥니까? 저 냉정역 여기서 보이죠? 아예.
네.
한 뭐 일 분 거리도 안 되는
네, 일 분 거리도
예, 예.
초역세권 아파트고
안 됩니다. 네, 네.
지하철역 사 번 출구에서 바로 보입니다.
평지잖아요, 또 여기가.
네, 네.
천만디로 다 돼 있는 아파트들이.
그렇죠. 이게 큰 혼도로에서
네.
예.
저기는 한참 위로 올라가야 되고요.
예.
마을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 지역이고, 여기는 도로에서 바로 버스와 지하철이 바로 인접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리고 네. 지금 비 오는데도 한참 공사를 하고 계신데
네, 네.
네.
계약 조건 어찌 됩니까, 팀장님?
어, 처음에 계약할 때는 계약금 오 퍼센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오백만 원 정도로 계약서를 작성하고 그 차후에 그 오 퍼센트에 대한 나머지 잔금을 입금하시면 됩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중도금 같은 경우는 한 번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무이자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계약자분이 계약금 외에는 따로 뭐 지출이, 예, 전혀 없습니다.
어.
예.
발코니 확장비가 원래 있거든요.
예.
발코니 확장비가 있는데 그거를 지금 계약할 때 십 퍼센트만 내시고 나머지 이제, 이제 계약이 진행이 되고 나면은 이 발코니 확장비 전체를 돌려드립니다.
그게 얼마, 얼마나 되는데?
계약자들한테 다시. 이게 칠십육 서른 평 타입 같은 경우는 천팔백 정도 되고요.
예.
그리고 팔십사 서른네 평 같은 경우는 이천만 원 정도 됩니다.
오, 훌륭한데요?
네, 고객분들이 부담이 안 가는 부분이에요.
예.
네.
젊은 층도 삼만디란 말을 압니까?
어, 경상도 사람이라면 아마 삼만디라면은 다 알 겁니다.
제가 모르는 거죠. 아, 어쨌든 초역세권의
어.
예,
평지
네네,
예.
아파트고 냉정역 비스타 동원 여기 있잖아요.
네.
냉정하게.
예, 냉정하게.
예. 냉정하게 요 아파트가 딴 데보다 좋은 뭐 그런 특장점이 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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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그 이제 위치죠. 위치가, 예, 지하철역 뭐 도보 일 분은 바로 앞이라는 거잖아요.
위치, 아, 위치 좋다. 예.
이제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일단은 또 평지.
예. 평지 아파트.
예, 평지 아파트. 요즘 좀 보기 드뭅니다.
그,
평지 아파트고, 어, 저희 같이 이렇게 조금 소규모 아파트 단지에 볼 수 없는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예.
그 피트니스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노인정 들어가고 공부방 들어갑니다.
예. 예.
요 세 개만 해도 일반 아파트 뭐 이백 세대 이런 데도 저희가 일을 해보지만 전혀 그런 시설이 전혀 없습니다.
네, 그죠.
놀이터도 없습니다.
예.
근데 이제 보시다시피 요 앞에 지금 놀이터, 예, 예,
공사하는 중.
아, 이
예,
놀이터
놀이터입니까?
놀이터.
부지입니다. 예.
어린이 놀이터예요?
네네네.
예, 예.
아, 요분들이 예쁘게 찍고 계시네요.
공사하고
예.
예, 그 뒤쪽.
있는, 예, 그곳이 놀이터 자리. 우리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이렇게 판상형으로 돼가 있고요.
판상형.
네, 판상형이고, 그리고 이제 남향, 남향 위주로 돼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서른 평짜리는 남향이고, 서른네 평짜리 같은 경우는 이동은 남향이고, 삼동 같은 경우만 동향으로 돼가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래서 남향으로 배치된 곳이 사실 이렇게 요즘에는 판상형으로 나오는 게 별로 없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고객님들이 판상형을 보고는 만족도가 좀 좋아요.
요 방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예.
방문하려면 이쪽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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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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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예, 예, 예.
전화 주시면 저희들 지금 방문 예약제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어, 전화 주셔서 최정원 실장을 찾으시고요.
최종원 실장님. 네.
네, 최정원 실장 찾고, 그리고 이제 예약을, 예, 예약을 하시면 되고요.
차,
오시면, 오신다고 요즘 다 계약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오셔서 집도 한번 구경하시고, 또 내가 마음에 들어야 하는 거기 때문에 부담
네.
음.
없이 오시면 됩니다.
네. 친절하게 설명해 줍니까?
아, 그럼요.
고층 안내도 해줄 겁니까?
아, 당연하죠. 저희들은 실물을 전부 다, 다 보여드리기 때문에 오셔서 구석구석 잘 살펴보시고, 어, 내가 살만한 집하고 잘 맞나 그것도 보시고 하면 됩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장점이 실물을 보고 결정할 수 있네요.
당연하죠.
네.
예.
<laughs> 동원 많이 찾아주세요.
냉정역 비스타 동원 많이 찾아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게 들어오시는 쪽으로 해서 여기가 지금 신발장이거든요.
네.
신발장 돼 있고요. 이쪽으로 있고, 여기는 신발장 공간 팬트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구조가 신발장하고 거의 같은 구조인데, 네, 팬트리 되어 있고요. 여기도 신발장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는 신발장 수납 공간이 많아야 좋아를 하더라고요. 지금 어, 입구 쪽에 욕실입니다. 이 욕실이고요. 여기는 난방이 됩니다. 네, 네, 욕조도 있고 난방이 되고, 요즘에는 여기 보면 칫솔 소독제는 삼 점 오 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욕조도 있고.
여기 작은 방이거든요.
예.
네, 작은 방 같은 경우는 여기 창, 예, 준비되어 있고 바로 여기도 창이거든요. 창이고, 네, 여기가 여기가 거실이고요.
네, 이층이죠. 예.
네, 거실 같은 경우도 보면 어, 네, 창문은 이제 요 한 창, 큰 창, 안 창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창문이 크네요. 유리난간이죠?
네.
어,
그리고 여기가 지금 보면 어, 거실 아트웰이라서 이거 보면 아, 일로 오세요.
어디 먼저 가세요?
여기는 이제 주방 쪽에 팬트리거든요.
예.
네, 주방에 팬트리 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인데 냉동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칸이 네 칸으로 해서 나오고요. 여기 지금 아일랜드 탁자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게 이런 식으로 기역자로 해서 들어갑니다.
예.
네, 네, 기본으로 해서 다 들어가는 거고요.
이것도 기본이네요.
네.
어, 이거 좋네. 이거 작업하기도.
네, 네. 여기는 뭐 또 이렇게 뭐 주부들이 혼자서 뭐 작업한다든지 남편은 저기서 일을 하고 주부가 여기서 밥하고 어, 그런 부분도 참 좋을 것 같고요.
예. 네.
그리고 여기 주방이고요. 요 창 있는데 요 창 같은 경우는 밀러로 해서 이렇게 밀러이고 두께도 없습니다. 다 그래서 왜냐면 잘 요즘에는 잘 안 닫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세탁실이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올려도 되고요. 해도 되고 여기가 지금 실외기실. 실외기실 요즘에는 따로 이렇게 해서 옛날에는 왜 보통 베란다에 많이 예.
이거 많이 주네요.
네, 많이 줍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또 작은 방, 네, 작은 방 있고요.
예.
비상인데 우리가 공간인데, 네, 네, 안방입니다.
예. 이게 안방이네요.
이게 안방이고요. 처음에 안방에 뭐 여기 베란다 있고요. 여기 비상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안방에 여기 보면 이제 화장대와 그다음에 드레스룸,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창이 있어서 환기라든지 그런 부분이 참 좋습니다.
네. 네. 그리고 욕실.
그리고 안방에 욕실, 안방에
네.
네, 여기 보면 신발장 준비되어 있고요.
네. 예.
사이즈에서 여기도 신발장.
아, 여기도 뭔가 불이 너무 들어가는 게
네. 네, 네, 여기 조금 이렇게 있다 보니까 여기는 팬트리입니다. 신발장 팬트리. 네, 신발장 팬트리 이렇게 있습니다. 네. 있고요. 욕실 역시 마찬가지 바깥 욕실은 이쪽 대가 있고요. 네, 벽도 서랍하고 구조는 똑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여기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는 네, 붙박이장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작은 방에 이제 붙박이.
이쪽 같은 경우 쓸 수 있게끔 이렇게 거울 있고, 네, 수납할 수 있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이고요. 여기도 작은 방이 들어갑니다. 기본 여기 여기 붙박이장 다 만들어서 보면 돼요. 근데 이거는 두 장으로 그래서 들어갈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는 팬트리.
오,
네, 팬트리. 여기는 이제 쓰시는 분들, 아, 그리고 여기가 거실입니다.
어, 거실.
네, 거실도 아까 서랍방에 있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또 좋은 게 하나 있어요. 보면
여기 있어요.
정리.
아, 이거.
저를 한번 찾아보세요.
아,
네, 알파 아니어서 이게 똑같습니다.
어.
네, 네, 네. 그다음에 서재로 쓸 수도 있는 부분.
여기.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냉장고 들어가는 자리고요.
네.
어, 여기 이제 기역자해서 여기는 디귿자해서 주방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 자리는 다 밀러로 해서 여기가 세탁실이고요. 여기가 실외기실.
예.
그래서 실외기실. 네, 네. 그리고 이제 오시게 되면 이쪽에는 안방이에요. 여기가 안방이고요. 안방 같은 경우 여기는 지금 네, 그래서 요즘에 리모컨 조절로 할 수 있게끔 리모컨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드레스룸과 그다음에 파우더룸 그리고 욕실, 안방에 간단한 욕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마찬가지로 난방되고 그냥 소독할 수 있는 칫솔 시스템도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넓네요, 확실히.
네, 넓어요. 어, 그래서 샤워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넓습니다.
아,
이런 곳에서 살고 싶지 않으세요?
사고 싶다.
<laughs> 그냥.